경찰에 전화가 와서 B사 대표 최모 씨가 저를 고소를 했다는 거예요. 집사람이 밥을 먹는데 깜짝 놀랐어요. 밥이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아, 그 무혐의 딱 받으니까 막 그 만세를 불렀죠. 아, 오늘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예.
준비, 그 작성 잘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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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는 저 불송치가 가장 좀 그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불송치, 저도 불송치 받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 단계별로 그 고민하시면 되고요. 파이팅 하시고 또 연락 주십시오.
알고 좋은 사람이 있고 모르는 게 좋은 사람이 있어요. 사실 변호사는 알고 지내는 건 또 좋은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일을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고 어떤 걸 이게 다 이게 접할지 모르는데 정말 이래 든든한 어, 우군, 든든한 친구, 든든한 울타리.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 저는 어, 독일 회사에서 이십사 년간 어, 영업 상무로 근무를 하다 그만두고 지금 이제 새로운 직장을 알아보고 있는 라고 합니다. 제가 어, 뭐 이런 거는 처음이긴 한데 제가 상당히 좀 도움을 많이 받은 분이 계셔서 이렇게 그 흔쾌히 뭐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어, 이십사 년간 다닌 그 회사에서 좀 불명예라고 할까요? 어떻게 좀 그렇게 나오게, 나오게 돼서 저기 우리 웅변 변호사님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올 칠월에 제가 저한테 이제, 어, 고소장이 날라왔어요. 경찰에 전화가 와서 B사 대표 모 씨가 저를 고소를 했다는 거예요. 집사람이 밥을 먹는데 깜짝 놀랐어요. 밥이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우리 웅변 변호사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제가 도움을 받았어요. 도움을 받아서 거기는 아, 이렇게 고소장, 고소 내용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전자로. 인터넷으로.
네.
먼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떤 어떤 내용으로 했다. 상대방이 나를 어떤 식으로 고소를 했다. 아마 네 장인가 정도 되는데 그걸 먼저 그 제가 인터넷으로 확인을 했어요. 어떤 내용인지 이렇게 좀 이야기를 나눠봤더니만, 어, 제가 한 삼 년 정도 전에 영업, 어, 상무로 있을 때, 아, 어떤 이제 지역 회사의 그 회사하고 한 이십여 년간 거래를 한 업체인데 잘 아는 업체고, 그 회사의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데 네 건을 작성을 했는데 그 중에 두 건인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자 보증을 일 년으로 어 이렇게 아, 보통 이 년인데 이 년간 해야 되는데 왜 삼 년으로 했냐? 그걸 가지고 고소를 했어요. 또 이메일로도 연락을 주고받았고 또 전화 통화도 몇 차례 했었고요. 근데 뭐 워낙에 바쁘시니까 뭐 약간 늦은 시간에 일곱 시간 저녁 시간 이후에 이렇게 통화를 하셨고, 어, 최종적으로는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고 했던 건데 제 나름대로 어떻게 절차도 모르겠고 조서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어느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 이제 통화를 하다 보니까 저희 사정도 알고 어떻게 대응을 잘 하라 그러셔가지고 죄송한데 저, 저를 제가 저 선임을 할 테니까 돈을 그 저기 선임비를 드릴 테니까 좀 도와주시죠 그랬더니 에, 그건 아니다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도와줄 때까지는 도와드릴 테니까 그 돈 받고 하는 건 아니다 해서 너무 고마웠고, 어, 또 최종적으로는 한 두 장 정도 되는 분량의 아, 진술서를 좀 말 그대로 법적인 용어까지 다 이렇게 써서 그 다음에 사례까지 이렇게 대부분 사례라든가 그런 것까지 작성을 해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 나름대로 약간 편집을 해서 제 진술서에 그때 한 네 장 정도 준비를 했었는데 그 진술서에 대부분의 그걸 이용을 했어요. 거기 가서 경찰서 분도 이제 조사를 뭐 다른 분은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받는다는데 저는 한 시간 반 정도 받았는데 미리 준비를 딱 해가지고 가니까 그분이 이제 우리 웅변 변호사님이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라 그래서 가니까 뭐 아주 좀 쉽게 끝났어요. 쉽게 끝나고 가장 그런 게 일반인들은 좀 접해보지 못한 그런 단어라든가 그런 이제 글씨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렇게 법적인 용어라든가 그다음에 대부분 판례라든가 이런 게 쫙 나와 있으니까 이 경찰이 신뢰를 하는 거예요. 그냥 가장 그게 가장 큰 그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한, 한 두 가지지만 우선 그 진술서 작성을 내, 내일 가는데 그냥 별다른 양식이 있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양식 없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보내드린 그 정도 하면 될까요?
네, 저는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저 변호사님 보내주신 그게 너무 고맙던데 그걸 어디 정도에 넣으면 될까요?
네.
진술서 그쪽 내에.
그, 그 해당 파트 한 말미쯤에 그, 그 뭐지?
아, 마지막쯤에 그 두 가지 사문서 위조가 하나 있고 배임 혐의가 있고 그런데 사문서 위조건에 대해서는 그 마, 마지막 제가 쭉 그 논리를 펴고 마지막에 이렇게 변호사님 하신 거 고렇게 넣으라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그죠? 네네네.
그다음에 배임 명의도 마찬가지로 쭉 넣어 놓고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 놓고 이거는 뭐 그 저기 그 죄가 없다는 식으로.
네.
아 고 정도.
그렇게 하시면,
예 그 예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그리고 하나만 제가 저 녹취 파일은 뭐 아마 바쁘셔 가지고 못 들으셨을 텐데 이게 인제 녹취가 달리 그 녹취는 아니고요.
네. 네.
이게 인제 뭐 삼 년은 보통 삼 년을 그렇게 보증을 한다라는 또 사람들의 이제 이야기를 제가 녹취를 해서 그 어디 이야기를 하니까 녹취록을 만들어라 그래서 근데 그냥 들고 가려 했더니 녹취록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녹취록을 만들었거든요, 돈 몇 푼 주고.
네. 아, 근데 뭐, 그런, 뭐, 없는 거보다 훨 낫죠, 녹취록이.
예예예. 그래서 이걸 경찰에 이거 들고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싶어서.
어떤 거요?
아니 녹 녹취록 만드는 걸.
아니, 그건, 그 녹취록 어디 가서, 속기사 사무실 가서 하신 거죠?
예예예예. 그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속기사 가서 고렇게 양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그 경찰이나 뭐 이런 기관 입장에서 훨씬 고맙죠. 그 다 안 듣고 그거 보면 더 편하니까. 그리고 돈, 돈 들여서 만들었는데 안 쓸 일은 없죠.
아 예. <laughs> 그럴까요?
예. 근데 이제 요즘은 제가 이제 그거 그래도 돈이 좀 드니까 이제 대안으로 요새 무슨 클로바 노트라고 그 무슨 앱이 있어서 그걸 이제 녹취 파일 거기 있다가 업로드 하면은 그거 이제 문,
예예. 아 또 돈 안 들이고 하는 게 있구나.
네, 있어요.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공신력은 없으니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보니까 뭐 예예.
그게 지금 돈 들여서 하셨으면은 그거 쓰셔야죠.
아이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예 고렇게까지 뭐 이 준비를 해 가지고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뭐 혹시나 달리 코멘트 좀 해 주실 게 있으신지.
아니, 변호사 선생님 안 하실 거잖아요.
그 그때 말씀 우리 그 저 저 변호사님 말씀했던 뭐 경찰 단계에서 이렇게 는 안 하는 걸 그냥 뭐 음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 하셔 가지고 제가 이 그 우리 변호사님 저 조언 듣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자료 준비해서 제 혼자 일단은 이 경찰 단계에서는 그냥 그 해 보려고요.
예, 예. 아니, 그, 제가 봤을 때는 글 쓰신 것도 그렇고, 그 혼자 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예예.
그 작성하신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보시면서 답을 하시면 돼요.
예예. 뭐 예예예.
네. 그 이제 뭐 사실관계나 이런 기억 안 나, 안 나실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맨, 맨 마지막에 그거 또 제출하시면 되고.
그리고 모든 걸 다 한 다음에는 이제 서로가 사인하고
예.
그다음에 좀 "이거는 보완을 좀 해 달라." 요 요청도 할 수 있나요?
당연히 하셔야죠.
뭐 아 예예예. 그러겠습
왜냐하면 경찰들 같은 경우에 막 잘 들어주는 척 하면서 막 자기 편한 대로 있잖아요.
그 그러겠죠 뭐 기본적으로.
예, 기- 기본적으로 이제 뭐 그, 뭐 이렇게 왜곡 뭐 그런, 그렇게 시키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뭐 조서 내용을 이제 수정하려고 하면은 뭐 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예. 예예.
뭐, 뭐 권리의식이 투철하다는 등 비아냥대 요즘은 그랬다가는 바로 이제 민원 제기 당할 건데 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시고 그게 다 충분히 담기게 해야 되고 그다음 진술서에 작성한 내용이랑 좀 뉘앙스가 다르게 적혀 있으면 그것도 수정해달라고 하시고.
예. 예예예. 만에 하나 이게 서로가 수 수정이 안 되고 내 내 도저히 내가 이거 이거는 내가 그 받아들일 수 없다. 내가 이야기한 거하고 진술 내용이랑 많이 좀 다르다.
네.
사인을 안 할 수도 있나요?
안 할 수도 있죠. 안 할 수도 있는데 안 할 수도 있- 아, 안 하면은 이제 그게 효력이 없죠.
예. 그러 예예.
그거 네.
그러 그러 그러면은 뒤에 내가 다시 한번 뭐 이거 받겠다든가 그 그럴 수도 있나요?
어, 그렇게 되죠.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 일반적이진 않고요.
아 예예예.
예. 그냥 웬만하면 정정해달라면 정정, 정정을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해주고요.
뭐 큰 예예예.
다만 이제 그런 다툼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런 뉘앙스가 아니니까 원래 원칙은 뭐냐면 <clears throat> 이거를 삭선을 하고 쭉쭉 긋고 줄을 긋고 이제 수정한 거조차 그 조서에 그대로 남게 남겨야 되거든요. 원래 원래는 그런데 이제 경찰이나 뭐 검찰이나 뭐 스타일에 따라서 그 더러 조서가 더러워지는 걸 원치 않으니까 이제 그거를 그냥 그 파일에서 다시 수정을 해서 깨끗한 버전으로 바꿔주는 사람이 있고 뭐 아, 아까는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요.
음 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예.
소소한 그런 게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은 바꿔주니까요.
아 예예예. 어떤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거 그런 것 때문에라도 진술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제출하면 조서 내용이랑 예를 들어서 진술서 내용이 그러니까 걔들이 의도를 했든 뭐 실수를 했든 만약에 사실관계를 왜곡하면 검찰 단계는 옛날에 따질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마지막 그 이 "진술서를 제출하겠습니다."라는 거는 언제쯤 이 처음부터 진술 뭐 "제출하겠습니다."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아니 처음에 해도 되는데요.
예예.
처음에 제출해버리면 그거를 이제 조, 조사를 받을 때 내한테 무, 무기가 없기 때문에 그걸 그거를 옆에 들고 읽, 읽거나 제시하거나 그래 조사하는데 충분히 도움을 받으시고 맨 마지막에 제, 제출하겠다 그러면 아니요 됐, 됐고요 저는 조서에 충분하니까 그거 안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놈은 징계받죠 경찰.
예. 예예예예. <laughs> 그러면은 이거 제시한다 그러면은 또 뭐 저기 이메일로 제시를 하나요? 어떻게 어떤 식으로 제시를 하게 됩니까?
아니죠 제, 그거죠 저기 현장에서 출력본을 보내주신 주시는 거죠.
아, 현장에서 출력본, 아, 그럼 출력본을 그 준비를 해 가지고 가야 되나요? 아니면은 그쪽에, 그쪽에서 경찰서에서 저 출력이 가능한가요?
그 싫어하죠. 출력해 가세요. 출력해 가시고 마지막에 이제 뭐 보통 인감증명이나 뭐 이런 이런 사- 신분증 사본 같은 것도 요구하는데 <clears throat> 본인이 작성한 게 나중에 입- 입증이 돼야 되니까.
<laughs> 예, 예, 예.
근데 그걸 이제 출력해 간 거에다가 이제 신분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 뭐 이렇게 제출하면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출력해 가시는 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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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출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다른 거는 뭐, 아, 장시간, 제가 잠깐이라 그랬는데 너무 좀 장시간 동안 말씀드렸는데.
아니 뭐 조사 받으러 가는 경험이
없습니다.
처음이면은 당연히 그러실 수 있죠. 네.
아, 오늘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네.
예, 예, 예.
준비 그 작성 잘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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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는 저 불송치가 가장 좀 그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불송치 저도 불송치 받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만에 하나 그게 아니면 이제 뭐 넘어갔을 때 이제 뭐 다시 그다음 차선은 보완 수사 요청이고 그것도 안 되면 기소유예라도 받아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단계별로 그 고민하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예, 예. 내일 그, 그거 받는데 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도 장시간 제가 짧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장시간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파이팅 하시고 또 연락 주십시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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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녀오시고 나서. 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경찰 조사 때도 크게 뭐 당황하시거나 뭐 이러시진 않으셨겠네요.
어, 예. 저기 우리 변호사님이 뭐 이렇게 이렇게 차분하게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서 그대로만 하시면 된다. 그대로만. 미리 사전에 준비를 안 하고 어, 가면은 잘못 엮이면은 이렇게 엮여 가시더라고요. 그 경찰관의 그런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좀 뭐 딱딱한 분위기고 어색한 분위기고 그러면은 잘못하면 내가 횡설수설할 수도 있고 내가 뭐 없던 이야기도 뭐 저 경찰 조서에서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오다 보면은 아, 예라고 아니 자연스럽게 뭐, 뭐 무슨 질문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하면서도 넘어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데 미리 조, 준비를 다 하라 그래서 그런 조언을 구해서 제가 잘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그 회, 회사에서 고소장을 접수를 했는데 어떤 내용에 대한 고소장인지 좀 말씀을.
아, 그 제가 간단하게 앞에 말씀을 좀 드리긴 드렸는데 어, 영업을 한 이십여 년 알고 지낸 그분 계약을 제가 한 네 건을 했는데 어, 두 건인가 세 건을 하자 기간을 계약을 하게 되면은 하자 기간이 있습니다. 보증 기간이 병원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 년 정도를 하는데 그걸 삼 년간을 했다는 거예요.
그 한, 이, 한 삼, 사 년 전인가 이, 삼 년 전의 일이니까 가물가물하기도 하고 워낙에 계약도 많이 하고, 아니 근데 영업상무로서 이 년도 할 수 있고 삼 년도 할 수 있는데 왜 그걸 가지고 문제를 하냐 그랬는데, 그 삼 년을 보통 하긴 했었어요. 예전에도 하긴 했는데, 어, 그 사이에 삼 년간 사이에 펌프 하나가 문제가 발생이 돼서 수리가 들어왔답니다. 서비스가. 근데 그때 이제 하다 보니까, 어, 한 팔백만 원인가 이게 수리비, 수리비가 발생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는 저 유상으로 돈을 너네들이 지불하고 뭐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 아니다. 지금은 아, 하자 보증 기간 내에 그기 때문에 이건 무상이다. 아니다. 유상이다. 돈을 달라. 팔백만 원. 그걸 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야, 우리 계약서에는 삼 년으로 돼 있어. 어? 우리는 내가 알고 있는 이 년인데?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면서, 어, 불거진 사건입니다.
이제 그 회사의 대표이사가 이제 하신 거잖아요, 고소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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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하신 이유가
예, 예.
거기에 들어간 비용을 받기 위해서 하신 건지 아니면 뭐 그 전에 어떤 사건이 괘씸해서 엿먹어 보라고 이제 여러 가지 엮여가지고 이렇게 하신 거, 아, 그렇게 하신 거예요?
후자죠, 후자. 후자죠. 아, 한 삼백억 내외 되는 매출을 한 삼백억 내외 하고 뭐 이익이 몇십억씩 나는 회사에 돈 수리비 팔백만 원, 그 원가는 한 이백만 원도 채 안 됩니다. 그걸 가지고, 어, 영업 상무가 했던 걸 뭐 잘했니 못했니 하는 경우는 이천만 원, 이억을 잘못해도 그거는 제대로 돼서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다가 이런 일을 잘 해보자고 하다가 이런 뭐 실수 아닌 실수를 했습니다. 끝납니다. 그거 가지고 너 회사 나가. 그런 일도 없었고요. 그런데 제 스스로 명예롭게 사직을 사직 제출하고 명예롭게 나온다고 나왔는데 해고를 하고 지방노동위, 중앙노동위의 그런 서로 다툼이 과정에서 회사가 진 거죠. 제가 근로자 이인 거고. 그러다 보니, 아, 독일 본사에 또 여러 가지 아마 내부적으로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네 명을 다 고소를 했어요.
아,
<clears throat> 그런 과정에서 발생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린 입장이긴 한데, 에, 갑 같은 을이죠. 우리가 삼 년 못한다, 뭐 이 년밖에 못한다, 갑 같은 을을 행사를 해왔고, 경우에 따라서 삼 년 했었어요. 많이 좀 했었고. 그래 주위에서도 다른 뭐 B업체, C업체도 어, 야, 최상무 네가 그런 경우를 당했어? 내가 도와줄게 라고 해서 야, 이거는 삼 년짜리야. 그러면서 우리하고도 삼 년 한 거래를 있어. 바로 이메일도 보내주고 사진 찍어서도 <laughs> 보내주고 그걸 딱딱 준비를 해서 아, 이거 삼 년 내 다른 데도 있었다. 이거 처음 하는 게 아니었다. 이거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해, 했기 때문에 이건 뭐 전혀 문제도 아니고, 또한 나머지 세 건 한 것도 삼 년 전의 이야기는 모르지만 나는 구두로 전화상으로는 보고를 한 걸로 기억을 한다. 그 다음에 뭐 그쪽에서 저 서로 간에 협의를 해서 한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뭐,
음, 그런 것들이 증거로 활용이 됐나요?
어, 그럼.
아, 경찰 조사 받으실 때 증거로 활용.
예, 경찰 이제 그런 거 활용을 하라 변호사님이 조언을 해주셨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다행인지 이렇게 녹취록이 있더라고요. 또 그런 전화 주고받은 녹취록을 아, 세 건을 준, 그래서 혹시 몰라서 변호사님 그것도 준비를 하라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녹취록 그것도 파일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그러니까 경찰서 이렇게 내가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보시더니만 이 그 자체, 이 사건 자체가 벌써 뭐 이게 저 속으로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무혐의식이라 판단하신 건지 세 건가 필요 없고 한 건입니다. <laughs> 라게 녹취록 한 건만 제시를 하고, 녹취록도 이렇게 처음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만 원인가 얼마 주고 해가지고 뭐 몇만 원인지 주고 만들어서 이렇게 제출하고 그런 절차가 있었습니다.
어,
그 상대 쪽에서 회사 쪽에서는 뭐 몇천만 원 들여가지고 변호사를 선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경찰 조사를 할 때도 어, 그, 저 대표하고 변호사하고 같이 <laughs> 대동해서 직접 와서 그 진술을 했다 그러고요.
아.
저는 뭐 웅변 변호사님을 딱 도움 받아서 저 혼자 자신 있게 나와서 진술을 받았고요.
처음에 이제 고소 사실 알게 되신 게 몇 년도 몇 월 정도 되, 되시는 거예요?
아, 올 칠월입니다. 칠월.
올 칠월, 얼마 전이네요.
예, 예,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면은 웅변 알게 된 거는 바로 칠월, 칠월이고, 그러면 경찰 조사 받으신 거는
그 바로 알게 된 거죠. 예, 칠월에 알게 된 거죠. 아, 그리고 어, 보름 정도 뒤인가? 이 주인가? 그거 알고 질질 끌 수도 있, 한 이 주, 삼 주 정도 더 끌 수도 있는데 마음이 불안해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냥 뭐 뭐든지 <clears throat> 빨리 좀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고 그, 그런 잘한 것 같아요.
음,
한 이 주, 삼 주 정도, 네, 바로 받은 것 같습니다.
이, 이 주 사이에 이제 준비가 이 정도면 됐겠다 이제 하셔서 이제 받으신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어, 이 주 동안 이제 웅변하고 준비를 하시고 받으시고, 그러면 그 결과가 나온 건 언제쯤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한 사, 이 주, 이, 삼 주 정도 전에 나왔는데, 그 조서받고 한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팔월 달에 조, 조사 받으시고 구월 달에 나오신 거네요.
팔월 초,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 올라가고 몇백만 원 아니면 뭐 몇십만 원 될지 모르지만 그런 돈도 벌금도 내야 되고, 그것만 내게 되면은 별건 아니다고 그럴 수는 있는데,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다 그러는데, 어, 그 자체가 억울한 거죠. 그 자체가. 그래서 이거는 돈이 문제가 아니고 빨간줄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뭐 왜 없는 사실을 뒤집으시우냐.
음.
억울하다.
억울하다.
예. 그래서 준비를 하고 좋은 결과를 얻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또 이게 돌이킬 수 없게 돼버릴 수도 있는 또 상황이었는데, 어, 웅변이 이렇게 알려준 걸로 충분할까라는 또 의심이나, 왜냐면 한번 가버리면 끝이잖아요. 가서 얘기해버리면 끝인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그렇지. 아니, 뭐든지 저는 뭐, 저, 자신감은 있었지만 반반이죠. 반반. 이제 반반이었는데, 이제, 음, 준비는 이렇게 어, 완벽하게 했다라고 하고 계속 보면은 좀 수정하고 수정하고 할 게 있긴 있고, 그 다음에 아, 최종적으로 이 정도가 됐다라고 하, 하고 내 스스로 또, 어, 질문사항에 대한 내 스스로 또 답변도 해보고, 그 영업을 하다 보면은 어디 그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건 어디 가서 내가 회사 소개라는 걸 해야 되는 그런 경우 있으면은 사전에 준비도 철저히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사전 리허설도 해보고, 내가 이런 말을 하게 되면 몇 분 정도 걸리는지, 그 다음에 또 상대방이 어떤 질문사항이 오면 어떻게 답을, 답을 해야 될지, 뭐 심지어는 한 백 문제 하는, 백 문제 질문에 대해서 쫙 만들어서 연습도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어, 저 독일 가서 영어, 영어 잘 못하는 영어면 영어로도 프레젠테이션 해보고 그런 경험들이 있어서 뭐 사람들 가서, 어, 이야기하고 그런 건 문제가 없는데,
또 아직 안 됐어. 오늘 어디로 온 거야? 어디로 왔어? 아니, 화장실 가자? 화장하고 그 세척해 준 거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다가 바르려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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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어, 처음이다 보니까
공부만 그,
음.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해 잘 모르니까 <laughs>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이라는 게,
온수만 바르면 되는 거야.
음.
이건 내가 나는 준비를 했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모르는 바에 대해서는 어떤 결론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진짜요? 너 여기 와 있어, 지금?
그렇죠.
내가 아는 범위, 내가 그 다음에 또 주위에서 이야기하시는 거 보면은 어, 이거는 뭐 내가 이길 가능성이 더 크다는
알았어. 나 이제 집에 안 가.
음.
생각을 했었죠.
확신이 있으셨네요.
네, 그런 거는 있었어요. 아, 뭐 저기 성함도 모르고 정확하게, 에, 얼굴도 모르고 <laughs> 그런 상황인데 너무 고맙고, 그 제 주변에도 그런, 아, 있으면은, 근데 어, 어디서도 그러죠. 라디오 광고 비슷한 데도 나오는데, 아, 알고, 알고 좋은 사람이 있고 모르는 게 좋은 사람이 있어요. 사실 변호사는 알고 지내는 건 또 좋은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일을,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고 어떤 걸 이게 다 이게 접할지 모르는데 정말 이래 든든한, 어, 우군, 든든한 친구, 든든한 울타리가 있다는 게 너무 고맙고, 그래서 저는 뭐 주위에서도 몇 분 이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또 그분 한 우리 웅변분한테 도움을 받았기도 했었고, 그래서 뭐 혹시라도 기회 되면은 뭐 제가 따뜻한 밥이라도 맛있는 밥이라도 한 끼 사드리고 싶습니다. 업무적인 일을 다 떠나서.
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뭐 비도 오는데 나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아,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